얘가? 아, 그랬구나. <laughs> 아, 그랬어. 너희서 뼈를 주웠냐? 이것도 맞추는 거야? 퍼즐처럼? 미쳤다 진짜. 첩. 다리뼈 냄새가 좀 강하게 나죠? 아닌가요? 뭔 뼈야 이거는? 팔뼈야? 아니 근데 여기 맞는다 그러는데 이게 좀 짧은 뼈가 필요한가 보네. 일단 이거 맞춰. 그치. 맞춰. 그치. 아, 여기 달려있구나 다리가. 난 여기 달려있는 줄 알았어. 여기 뭐지 그러면은? 모르겠다. 무덤이나 파죠. 파주고요. 팔 가져가고요. 키메라 만드나 본데. 아, 이거 뭐야. 아, 꺼져. 덧셈 시키지마. 해골 만질 거야. 얘는 딱딱해서 안 됨. 그치. 살렸다 부활하면 어떡해 또 재수없게. 아, 알 것 같다. 팔이랑 다리에 파츠가 하나씩 부족하네. 여기 두 개네. 그니까 우리 시계랑 가면남. 뭔 소리야 이게? 시계랑 가면남을 더하라고? 뒷자리 더하라는 거겠죠? 3 빼기 2 빼기 1 더하기. 더하기? 뭐 어디서 기어나온 공식이야. 그니까 다 더해보자. 5에다가 26, 31. 이걸 왜 안 팠니? 하나만 더 있으면 된다. 하나만. 뭐야? 아니지, 이거지? 다리 하나만 있으면 돼. 31, 42, 46, 77. 뒷자 77. 꽃과 물. 꽃과 물. 26, 96, 26 더하기 96 해서 일단 앞 세 번째 자리는 빼고, 아, 22? 42, 4, 46, 40, 46, 68.
어때? 아니니? 대체 뭐하는 공식이야, 그러면은. 돌아버리겠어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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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 10, 12, 22. 얘는 1 더해야 되잖아. 1, 3. 맞나, 이게? 이게 맞는 건가? 23, 3 맞나? 아, 네, 맞네. 아, 송곳. 부셔. 합성마수 간다. 아, 이리, 아, 아! 이리 와요. 아, 됐어요. 뭐야. 깜짝아. 아, timepiece. 선물이야. 아, 다 모았다. 마지막인가봐. 뿌리. 왜 마당으로 갔는데 일로 와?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 피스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3명의 자식이 다 모였어요. 가면남의 딸, 그리고 우리 딸의 금발, 그 우물 안에 있던 애 여긴 없지만 걔랑 장남이랑 점쟁이 아들을 모였고, 점쟁이는 너무 쉽게 죽었다. 난 걔가 마녀 같은 걸 줄 알았는데. 이건 또 무엇이여. 시계. Timepiece다. 마지막 건 쉽게 해주자, 인간적으로. 마지막 건 쉽게 가자. 아, timepiece 가져오고요. 오메. 아이고, 조합했던 곳이네. 지하네. 지하실인가 보네. 대충 알 것 같은데. Timepiece는 가져가. Timepiece를 몰라. 아!
시간이 있냐? 예, 여기 말고요. 아, 이렇게. 아, 재료 다 모였다. 재료 뒤에 번호 있네. 아, 이거 다 언제 외워서 이거 어떻게 해? 목록을 또 짜놔야 되나? 아, 일단은, 아, 너무 심한데 이거? 스크린샷을 찍어놔야 되나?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얘 왜 이래? 이 불쌍하게 의수까지. 고통스럽다. 솔직히 얘 둘은 잘못한 거 없거든요. 왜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E, A. 아, 잠깐만. 그니까, 아, 너무 귀찮게 해놨다. 다 써놓자. 3, 1, 1이야 저거? 1이죠? 1은 빨간 병, 뇌 2, 눈 4, 2, 3, 발 5, 혀 2, 눈 1, 피 3, 머리카락 5. 머리카락이 점수가 높아. 머리카락 소중한 거지. 머리카락만큼 소중한 게 어딨어. J1. 혀 2번이 J에 하나 들어간다. 아니, 큰 거 먼저 볼까? 아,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왜 숫자 왜 써지는 거야? 발 L. 첫 번째 혀? 아닐 텐데? J가 없네. I인가, 이게 그럼? 아니, 1인데? 일단 여기 보자. 눈물, 혀, 뇌. 아, 2지, 얘는 2지, 2. 혀. 일단은 뇌부터 하죠. A부터 하죠. 뇌는 2번, 2점이죠? 여기 2점 넣고요. S 찾자, S. S는 눈. 내 왼쪽 눈인지 오른쪽 눈인지 어떻게 알아? 일단 4번 하자. 4번. 그리고 M. M은 2죠. 2는 3점.
I는 반대쪽 눈이고 1점으로 하죠. 아, 맞아. 인형이 있었지? 왼쪽 눈. 아, 그건 내가 모르지. 눈이 병에 담겨있는데 어떻게 알아. E는 눈물. 빨간 병이 눈물이겠죠? 빨간 병 1번으로, 1점으로 하자. 1점으로 하고, R. R은 P. 3점. 됐다. 된 거 아니야? 이 F랑, 이게 뭐야, L, 발. L이 어딨는데? L이 어딨어? 이거 1, 이거 바꿔보자. 1, 4. 아, 이것도 뭔 일이야. 시계를 먼저 해야 되나? 시계 먼저 하자. 시계. 2시 45분. 됐다. <laughs> 자, 잠깐만요. 저기, 자, 잠깐만. 시계가 아직 2개 남았어. 진정해. 시계 아직 2개 남았어. 뭐야. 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맞나 보네. 아, 이게 나왔네. 아! 아! 혀가 J, 혀가 1번이다. 혀는 1점이고, 아, 꺼져봐. 혀는 1점. 꺼져봐. 1점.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구나. 여기 1점 해두자, 그럼. 맞는 건 아닌데? 그쵸, 약간 차이 나죠. 일단은. 머리카락 3번. 머리카락 3점. 3점도 2개야. 여기다 놔봐. 균형의 수호자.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아, 세 개 다 2시 45분이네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일단 머리카락을 3점인데 여기 3점에 두자. 첫 번째 두고, 그 다음에 1번이 혀 여기다 두고, 이제 뭐 어쩌라고. <laughs> 이제 수평으로 오! 아, 무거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 만드는 게, 아, 일단 다 지우고. 이게 지금 무거운 걸 놔도 이 정도란 말이지. 발을 놓자. 발이 더 무겁겠지. 그치. 4번은 혀를 놨는데 이 정도다. 혀보다 약간 더 무거운 거. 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 조금만 더 올라오자. 조금만 병 줘. 근데 번호 이걸 모르겠다. 번호는 나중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은 뇌가 무겁단 말이죠? 여기다 2번 해놔봐. 이거 5분 맞나 보다. 1번. 맞는 거야. 내 눈이 이상한 거야. 씨. 오, 맞네. 하나가 없어. 하나 없는 게 맞는 건가? 초상화 중에 J1이라고 써져 있던데 그 기준으로 무게를 찾아보면 어떨까요? J1이요? 혀요, 혀 1. 근데 머리카락 3도 써 있었어요. 예, 머리카락 3도 여기 써 있었어요. 아, 그럼 이거를 지금 이 번호를 여기다 적으면 되는 건가? 아, 다시 적어야 되는 거야? S가 눈. 아, 눈은 다 1번이네, 둘 다. 눈 다 1번이네. 1번으로 하고, M. 이빨. 3번. M3. 2번은 눈물이랑, 눈물, 뇌, 눈물, 뇌, 눈, 뇌, 피, 눈, 뇌, 피. 눈, 뇌, 피. 432, 432. 아, 됐니? 아, 자, 이게 아니라고? 균형의 수호자여. S, I, M, 3.
눈, 눈, 뇌, 눈, 뇌, 피, 눈, 뇌, 피. 눈물, 뇌, 피. 4, 3, 2. 혀 무게가 1이라고요? 근데 이게 혀를 무게를 1에 두면은 3짜리에, 잠깐만요. 혀 무게가 1인데 3짜리에 놓으면은 플러스 4. 일단 1, 발 2. 아, 그니까 발이 지금 숫자 2에 있으니, 아, 그렇게요? 혀가 지금 5니까 지금 4고 머리카락이 3이니까, 아, 잠깐만요. 내가 지금 기동 안 하고 있거든요. 머리카락 3이고 혀는 3, 3, 0, 무게 0이고 혀 1, 1인데, 아, 뭐지? 발이 무게가 4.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잠깐만요. 아, 되게 어렵네. 아, 전부 평등하게 하면 합계 무게가 6이라고요? 그럼 눈알이 5란 말이에요? 아, 잠시 뭔 소리지 내가? 그러니까, 아, 아래에 있는 숫자를 빼는 거다. 아, 6에서 1이 빠져서 5고 3에서 3이 빠져서 3이다. 1이 빠지면 이건 5고 눈은 5고. 아, 알 것 같네요.
근데 혹시 공략 보고 오신 거 아니죠? 그러시면 안 돼요. 5. 되게 어렵다. 근데 저번에 첫날 할 때, 예, 공략 보고 온 사람이 막 스포를 해서 아니야, 불안하네요. 2는 6에 3. 2는 또 귀신같이 맞네. 아, M이지, M. M. M3, M3. 2가 눈물이랑 눈물 뇌, 눈물 뇌 피. 눈물이 뇌 3, P 4. 2 4 3, 2 3 4, 2 3 4, 2 3 4. 내가 뭔 짓을 하는 거지 지금? 눈물이 2, 아, 뇌가 3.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R 4. 5 3 5 2 3 4 맞는 거 같은데? 그지 같은 게임 진짜. 클릭 그냥 하면은 알아서 나오게 좀 해주지. 됐다. 뭐 된 거 같은데 저기. 심장이든. 아, 6번에 넣어라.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뿌리가 다 들어가게 되고요. 뭐야? 뭐야? 아, 흡수시키는 건가? 좋아. 흡수해, 흡수해. 아, 나오는구나. 우리 가문의, 아, 우리 가문의, 뭐야, 얘는 또. 귀찮은 녀석이고. 어, 뭐야? 재밌는 양반이네, 이거. 다 집어넣으라는 거 아니야? 천천히. 피도 넣어주고. 아주 오래 걸리네. 다 그냥 가져가면 안 되냐? 그래, 다 가져가.
대체 뭐 어떻게 처먹은 거야 이거는 또. 이렇게 엔딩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가기도를 완성했습니다. 가족에 대한 추가적인 비밀은 루츠 더보기에서 클릭하세요. 얘기 계속되니까 구독하던가 하세요. 자, 이렇게 <laughs> 끝이 됐습니다. 뭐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 프리 같은 걸 볼까요? 뭐 어떻게 어떤 엔딩이 나왔는지 검색 좀 해보고. 근데 나 윌리엄이 지금 올라가, 잠깐만요. 아, 엠블렘을 찾으면 시크릿 스테이지에 갈 수 있다 그러네. 아, 그럼 시크릿 스테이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